현재 이탈리아는 연일 기록을 경신하며 코로나의 확산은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나치게 많아진 확진자로 인해 더 이상 추적 시스템이 작동될 수가 없어 무용지물이 되었다고 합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병상수가 부족해서 광장이나 체육관에 긴급하게 병상들을 만들고 있고 은퇴한 의사까지 불러들일 정도로 상황은 아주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사 시간 동안 추가된 확진자만 해도 무려 삼만 천칠백오십팔 명이었고 사망자는 더욱 많아져 이백구십칠 명이었습니다. 자, 시월 삼십일일 첫 번째 소식입니다. 아직 확정된 사항은 아니지만 급속도로 확산되는 전염을 잡기 위해 보건복지부에서는 이탈리아 전체 시민들을 대상으로 탐폰 테스트를 시행하기 위해 주치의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려 한다고 소식입니다. 방법은 주치의와 소아과 의사들에게 진단 의료품을 제공하고 빠르게 의사에게 진단검사를 받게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약 이천만 개의 의료품이 각 주치의 진료소에 전달될 예정이고 약품비로만 무려 삼천만 유로 정도가 소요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협약안에는 주치의가 자신의 스튜디오에서 진행을 하게 될 경우 십팔 유로를 지급할 예정이고 만약 다른 장소에서 탐폰 테스트를 진행하게 될 경우 십이 유로를 지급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요청할 경우 환자의 집에서도 테스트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협약안에 이탈리아 의사연맹만 사인을 했다고 합니다. 또한 진배연맹의 대표 니노에 의하면 감염 예방 전문가가 아닌 주치의가 개인 진료소에서 탐폰 테스트를 정확한 방법으로 진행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은 코로나 이후 달라진 이탈리아 법원 관련 소식입니다. 코로나의 급속한 확산으로 오천 명의 수감자들을 집으로라는 신문기사 제목입니다. 이태리가 이 주 전부터 급속하게 확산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수감자들의 신변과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전자팔찌와 함께 수감자들을 자택 구금의 방식으로 변경하고 있다고 합니다. 준비한 영상 보시겠습니다.
Tutti liberi! Tutti liberi! Tutti liberi! Tutti liberi!
Tutti liberi! Tutti liberi! Tutti liberi! Tutti liberi! Liberate subito tutti i detenuti! Non siete in grado di tenerli in galera!
Che tanti detenuti siano effettivamente preoccupati, soprattutto in condizioni di sovraffollamento, dell'impatto del coronavirus sulla propria salute e sulle condizioni detentive.
전국적으로 마흔한 개의 감옥에서 이백 명의 간수들과 백오십 명 이상의 죄수들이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미 매스컴을 통해서 지난 삼월 이탈리아의 코로나가 창궐하던 시기에 수감자들이 폭동을 일으켰던 사건을 기억하실 겁니다. 이미 한 차례 코로나 폭풍이 휩쓸고 지나갔지만 제이 차 코로나 파동으로 인해 수감자들은 더욱 불안하기만 합니다. 그동안 각 교소, 교도소들은 법무부의 통제 아래 방역수칙을 지키며 예방에 최선을 다했지만 최근 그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어 더욱 염려스러울 정도의 상황입니다. 따라서 최근 이, 이틀 전 각 부처 장관들이 모여 회의를 했고 더 이상의 확산을 방지할 목적으로 규정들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즉 수혜자들은 현재 반자유의 형태로 저녁 점호 시간에 다시 교도소에 들어올 필요 없이 자신의 집에서 편히 보낼 수 있도록 하는 것인데 전체 수감자들 중 오만 사천팔백십오 명 중 대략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감자 오천 명에 대해서 선택적으로 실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법령에는 마피아 범죄, 테러리즘, 부패방지, 성폭력, 가정폭행, 스토킹 범죄자, 부정투표 범죄자들은 제외한다고 합니다. 또한 교도소 내에서 시위를 벌였거나 법령이 발표된 이후 최근에 징계를 받은 수감자들도 제외를 한다고 합니다. 법무부 차관인 안드레아 조르지스는 인터뷰에서 이 새로운 법령이 교도소의 보안사항을 훼손하지 않고 바이러스 감염 확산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라고 말했습니다. 법무부 장관은 말하길 우리의 유일한 적인 팬데믹에 대항하기 위해서 우리는 단합해야만 한다고 말합니다. 또한 법원 행정들도 화상회의를 통한 형사심리, 합의된 별거나 공동이혼의 경우 서류심리에 의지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형사소송 변호사가 형사재판 포털을 이용하거나 인증된 전자메일을 통해 법률적인 요청이나 기록, 증명서들을 제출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법원 공문서 서기관이 스마트 워킹을 통해 원격 활동을 강화하는 방법으로 민사 및 형사 기록물들에 접근하는 데 아무런 문제가 없도록 또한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변호사들에게는 형사소송의 서류들이나 사건 조사가 끝난 후 사료 연구를 위해 자료들에 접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고 합니다. 자, 세 번째는 세계적인 오페라 극장 중의 하나인 이탈리아 밀라노 스칼라 극장 소식입니다. 오페라 가수들의 염원이기도 한 스칼라 극장 역시 이번 이 차 코로나 파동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합창단과 연주자들 중 무려 스물한 명이 코로나에 확진 판정을 받아 전원 격리에 들어갔고 한 명의 합창단원은 병원에 입원까지 했다고 합니다. 단장은 코로나 전염을 예방하기 위해 극장에서 실시했던 방역 내용들을 다 살펴보고 있는데 뭐가 잘못되었는지 알기 위해 처음부터 살펴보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은 십이월 칠일 첫 공연을 앞두고 있기에 전원 격리라는 강수를 두었고 이후 공연이 열린다 하더라도 관객들이 없이 라이 구경방송을 통해 관객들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보통 십이월 칠일 공연에는 이탈리아 대통령과 총리가 함께 공연을 관람하는 전통이 있는데 이를 위해 진행하기 위해 다음 주 행정자문위원들을 소집해 특별한 회의가 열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십일월 이일 이탈리아 총리가 보완된 새로운 법령을 발표할 예정이고 요즘 신문들을 보면 경제활동을 고려하여 이태리 전국의 록다운은 불가능, 불가능할 것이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전염 환자들이 많은 도시에 이, 삼 주간 록다운을 한다는 얘기들이 돌고 있습니다. 독일은 십일월 일일부터 이탈리아를 적색 지역으로 분류하여 국경을 닫는다고 하고 록다운 수준으로 식당과 바, 유흥공간 등은 모두 닫고 상점과 학교만 개방한다는 소식입니다. 프랑스는 하루 칠천 명 이상의 확진자들이 매일같이 쏟아지자 어제 금요일부터 록다운 수준의 통제령이 내려졌고요. 벨기에 역시 십일월 이일부터 생활 필수품이 아닌 경우 미용사나 피부샵 들과 같이 사십오 일 동안 가게 문을 닫아야 하고 학교는 십일월 십오일까지 폐교하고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유럽 각국들이 겨울에 전염병이 더 확산될 것을 우려하여 예방 차원에서 어려운 결정들을 더욱 빠르게 내리고 있습니다. 언제쯤이나 이 코로나를 예방할 수 있는 백신이나 치료약이 나올 수, 나올지 알 수 없지만 여러분들의 건강과 가족의 평안을 기도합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Allora, buona serata a tutti.